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레븐타로입니다. 어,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지금 호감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고 그분도 호감을 표현하고 있고 두 분이서 썸을 타는 사이라면 앞으로 이 관계가 잘 발전될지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는, 어, 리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그룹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어, 심호흡 깊게 세 번 하신 후에 가장 끌리는 파일을 선택하신 후에 밑에 있는 타임스탬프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룹 일 번 분들, 어, 나와 지금 썸을 타고 있는 상대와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가 그렇게 의심스러우신 거예요? 응? 지금 누군가 만날 준비가 여러분들이 되어 있는 상태가 맞나요? 아직 과거의 연인들한테 머물러 있는 건 아니신지. 지금 여러분들 상태 보면은 다 막 힘들어하고 상처받았고 이렇게 우울하고 뭔가 잃은 기분이고 공허하고 다 만신창이가 된 느낌인데? 여러분 지금 저 지난 연애가 끝난 지 얼마 안 된 상태에서 너무 급하게 새로운 분을 만나신 건 아닌지 염려가 됩니다. 어, 뭐 급하게 끝났지 않았더라도 예전 사람을 많이 못 잊고 계신가요? 아니면 지금 어떤 상황으로 여러분 마음이 너무 이렇게 힘들다고 위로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보여지는데 지금 이 호감을 갖고 계신 썸을 타시는 이분도 이 사람이 진짜 나를 잘 대해줄까? 잘 사랑해줄까? 그런 의심이 끊이지 않는 것 같아요. 계속 이 사람을 시험해보게 되고 확인해보고 싶어지고 떠보고 싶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 상대방 분은 여러분을 엄청 많이 좋아해 주실 수 있는 분 같아요. 지금 여러분을 향한 마음이 너무 뜨겁고 이 태양처럼 타오르고 있는데 자기가 다 끌어안아 줄 수 있다라는 마음가짐이 있는 분 같아요. 지금, 어, 앞으로 나아갈 길, 그 행동을 취한 단계는 아니지만 이미 여러분과의 관계에 있어 많은 준비가 돼 있는 분 같아요. 여러분의 상처까지 다 자기가 끌어안고 감수할 자신이 있다. 지금 자신감이 굉장히 넘치는 분 같아요. 지금 예를 들어 이 황소가 여러분을 괴롭히는 존재라면 내가 무찔러 주겠다라는 그런, 어, 마음가짐이 되어 있는 상대방 분인 것 같아요. 너무 혼자 끌어안고 이렇게 어둡게 우울하게 계시지 말고, 심지어 요, 이 조언 카드조차도 지금 너무 외롭고 힘들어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어, 좀 마음을 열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이 나쁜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계속 떠보고 의심할 필요 없이 여러분들이 지금 힘들면 힘이 들다. 내가 사실은 이러이러해서 마음이 안정적이지 못하다. 그래서 뭐 미안하다라고 이렇게 대화를 한번 시작해 보면은 이 사람의, 어, 그런 호감, 나, 호감 상태를 더 잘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이분들의 마음가짐을 의심할 여지는 없는 것 같아요. 굳이 여러분들이 스스로 피곤하게 너무, 어, 보여지는 것보다 더 심각하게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안 좋은 상황들 계속 생각하고, 혹시 예전에 이제 안 좋았던 기억, 연애, 예전 연애로부터 받았던 안 좋았던 기억과 상처들, 이런 것들이 또 되풀이되지는 않을까. 뭐, 그 인간이 그 인간이고 계속 연애 패턴이 같아왔던 분이라면 또 그런 상황이 될까봐 두려우신 것 같아요. 음, 근데 하나 일단 확실한 거는 상대방 분이 여러분을 많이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보이기 때문에 의심 안 하시고 좀 더 가슴을 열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대화도 더 많이 하시고, 어, 굳이 내가 갖고 있는 상처 숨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들을 자세가 되어 있는 분 같아요, 이분이. 잘 보듬어 줄 수 있는, 어루만져 줄 수 있는 분인 것 같아요, 상대방 분이. 제가 보기에는 발전 가능성은 충분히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마음을 얼마나 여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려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여기서 우울한 이곳에서 얼른 벗어나오셔서 어, 조금 더 나의 한계, 내가 지어놓은 상처와 한계에서 불안감 이런 거에서 벗어나셔서 얼른 이 저 뒤에 있는 넓은 초원으로, 뒤에 넓은 초원이 있겠죠? 글로 신나게 이분과 손잡고 뛰어가셨으면 좋겠네요. 어, 여러분들 잘 될 거니까 너무 의심하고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불안해할 것도 없고. 일단 이분은 현재 견고하신 분입니다. 어, 앞으로 그러면 관계가 잘 진전되길 바라면서 여러분, 어, 이번 리딩 여기서 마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룹 이 번 분들, 지금 썸을 타는 그분과 앞으로의 우리 관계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건 두 분 다 굉장히 지혜로우신 분들인 것 같아요. 지혜롭고, 어, 많이 성숙하신 분들. 뭔가 다, 난 다 깨닫고 지난 경험들을 통해서 다 배웠다 라고 뭔가 크게 깨달으신 분 같아요. 내가 이제 관계에서 뭔가 바라는 것들이 이제 크게 소용없어지신 분들? 그냥 마음만 잘 맞으면 되지, 이런 조건 따지지 않고 그렇게 정말 인생의 동반자 같은 분을 찾으시는 중인 것 같은데, 상대방 분도 마찬가지로, 어, 성숙하시고 아직 무궁한 그런 발전 가능성이 있고, 또, 어, 상상력이 되게 풍부하신 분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과의 미래를 가-, 되게 아름답게 바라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상대방 분이. 그리고 아, 이 사람이면 앞으로 잘 나갈 수 있겠다. 둘이 같이 발맞춰서 나갈 수 있겠다라는 마음가짐이 이미 그런 결단을 내리신 분 같아요. 어, 심지어 이제 조언 카드조차 여러분들 이제 준비가 되어 있다. 어, 앞으로 나갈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나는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 진짜 나의 모습을 보여줬을 때가 가장 준비가 돼 있는 건데, 지금 여기서 카드가 다 좋게 나왔는데 한 가지 지금, 어, 눈에 띄는 건 이 뭔가 중독된 이 카드거든요. Temptation. 어, 나의 지금 다, 다 좋은데 나의 이런 행동들을 조금 내, 내 본인 스스로 나의 흠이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혹시 있으신 건가요? 어, 나는 다 괜찮은데 이게 잘 안 고쳐져. 이런 습관, 이런 중독이 나한테 있는데 아직 그거를 상대방한테 말을 못해서 좀 불편하신 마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내 본 모습을 사실대로 다 보여주고 싶은데 이 사람은 아직 나의 그런 모든 본 모습을 모르니까 그래서 아직 관계 발전을 안 하고 썸을 타고 계시는 건지. 근데 그거 그냥 그게 뭐가 됐든 여러분 그냥 솔직하게 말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응, 나 게임 중독이다. 나, <laughs> 나 담배 핀다. <laughs> 혹시 그런 것인가요? 숨기고 싶은 본인의 어떤 그런 모습을 지금 말하지 못해서 음, 긴장하고 계시거나 마음이 불편하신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런 중독 누구나 하나는 있잖아요, 거의. 전 한때 게임 중독이었는데 뭐 그게 뭐 나쁜 건가요? 그죠? 할 만큼 하고 지쳐봐도 되는 거지. 어찌됐건 만약에 그런 게 혹시 마음에 걸리신다면, 근데 그 꼭 이게 행동의 중독이 아닐 수도 있어요, 여러분. 감정의 중독일 수도 있어요. 뭐 나는 가끔가다 우울증이 온다, 이런 중독일 수도 있고, 어찌됐건 여러분이 지금 나, 이 관계의 발전에 자꾸 머뭇거리게 하는 그것이 무엇인지 스스로 한번 잘 파악하신 다음에 음, 그냥 인정하고 드러내셔도 이분이 그거를 내치실 분은 아닌 것 같아요. 이분도 성숙하고 이미 마음이 자기는 어, 여러분과 만나고 싶다라고 이미 결심을 내려놓은 상황과 거의 맞먹기 때문에 여러분들만 더 이제 진실되지고 편안해지면, 스스로가, 스스로가 불편하지 않고 편안해지면은 이 관계는 좋게 발전할 수 있다라고 해요. 여러분들 이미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 이 썸 관계는 앞으로 잘 발전될 가능성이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좋게 발전되길 바라면서 이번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그룹 삼 번 분들, 지금 나와 썸을 타고 있는 그 사람과 앞으로 관계 발전은 어떻게 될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상대방의 마음을 많이 아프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뭔가 말하지 못한 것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혼자 끙끙 앓고 있는 것 같은데, 음, 여기 다 감정적으로 힘든 카드만 일단은 이렇게 두 개나 떴고, 상대방분 지금 보통 타로 카드에서 그 왜 심장에 이렇게 칼 세 개 팍팍팍 꽂혀 있는 거 있죠? 이게 그 카드거든요. 아프다는 거죠, 마음이. 여러분들이 이분들 가슴에 지금 칼을 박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음, 이분 엄청 견디고 있네요. 인내심을 꼭 가지고. 그림이 근데 너무 무섭다, 그죠? 이분은 지금 이겨내어 가고 있어요. 다행히도 상대방 분은 여러분이 뭐, 뭐 때문에 그렇게 힘들어하는지는 몰라도 본인은 기다려줄 의향이 있다. 열심히. 그리고 나는 많은 것을 여러분한테, 당신한테 제공할 수 있다. 나는 많은 걸 너와 함께 하고 싶다. 그런 자세로 지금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다행히 여러분들도 호감은 있어요. 이렇게. 여기 여러분들의 심장에 불이 붙은 것처럼 설레고 좋은데 동시에 지금 슬픈 감정이 되게 많이 공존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혹시, 어, 먼저 연애가 끝난 지 얼마 안 되시는 건지, 아직 예전 분을 그리워하시는 건지, 어, 아니면 다른, 다른 일들이 날 힘들게 하는 건지, 물질적 부분이나 뭐 가족 간, 친구 간 그런 힘든 일이 있으신 건지 모르겠지만, 어, 그래도 이분, 상대방 분은 여러분을 많이 이뻐하고 아껴주고 기다려줄 마음이 충분히 있어요. 다만 자기 가슴도 문드러질 뿐이지 여러분들이 이 각, 이 갖고 있는 열정과 호감을 좀 더 많이 드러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대방 분한테. 어, 꽁꽁 숨겨둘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이 불씨가 조금 더 커지지 않을까요? 같이? 같이 타오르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어, 여러분이 만약에 지금 상대방 분한테 말 못할 비밀이나 숨기고 있는 게 있다면은 진실을 말하라고 하거든요. 진실을 이야기함으로 인해서 이 관계의 발전이 앞으로 더 될 것 같은데, 나의 약점과 상처를 드러내는 거는 결코 나쁜 일이 아니에요. 그거를 보여주시고 상대방의 이해도 얻고, 음, 같이, 같이 잘 해결해 나갈 수도 있는 거고, 그게 무슨 문제냐에 따라서. 음, 일단 진실로서 상대방한테 말을 하면은 잘 풀릴 가능성이 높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상대방분도 다 힘든 카드 떴으면은 두 분 좀 힘들겠다 하겠는데, 그래도 상대방분이 여러분을 많이 좋아해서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숨기시는 게 뭔지 모르겠지만 말 못할 사정이 있다면은 그냥 속 시원하게 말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분명 호감, 호감 있어요. 그죠? 호감이 있는데 이 마음의 불안과 상처 때문에 상대방 분 또한 그거에 상처를 입고 있습니다, 지금. 음, 힐링이 시급하네요. 좀 마음을 열고 이분과 만나다 보면 힐링이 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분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같이 해, 해 나갈 거고 해주고 싶어 하거든요. 음, 여러분 어찌 됐건 이번 관계가 잘 되길 바라신다면 잘 될 것 같으니까 어, 앞으로 잘 되길 바랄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그룹 사 번 분들. 나와 지금 썸을 타고 있는 그 사람과 앞으로의 관계 발전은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분은 이미 여러분을 다 가진 것처럼 생각하고 있는, 있네요, 일단. 아, 좀 급진적으로 이렇게 썸을 타게 된 관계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제 정확히 내가 어떤 관계를 바라는지 알고 예전에 실수됐던 그런 관계들을 되풀이하지 않고 싶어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 시간도 조금 더 끌고 있고. 여러분들이 혹시 더 망설이시는 중인가요? 상대방분은 지금 여러분을 많이 좋아한다라고 이미 나와 있는데 이분은 뭐 여유롭네요. 상대방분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시간을 끌고 있더라도 뭐 잘 될 거야 라고 마음을 <laughs> 갖고 있긴 한데 음, 되게 로맨티스트 같아요. 상대방분은. 여러분들과 많은 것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상상, 판타지를 갖고 계신 분이에요. 이미 마, 뭐, 아, 이 사람과 사귀면 나 여기 가야지 저기 가야지 뭐 별의별 생각들을 이미 다 머릿속에 이렇게 창조를 해낸 그런 분인데, 여러분들도 이게 지금 너무 급하게 이게 관계가 자꾸 발전되어 가는 느낌이라서 더 머뭇거리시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이, 이게 이대로 가는 게 맞나? 라면서 천천히 계속 두고두고 보고 싶어 하시는데, 이 웨이팅 게임, 기다리는 게임이라고 하잖아요, 지금. 근데 이게 다른 의미도 하나가 있는데 선택지가 두 가지라는 거거든요. 그 말은 여러분들이 뭐 지금 더 중요한 일이 있어서 연애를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일과 연애 중에 뭐 이런 거 선택하는 중일 수도 있고, 아니면 호감 가는 사람 두 분 중에서 지금 어떤 분을 택해야 할지 모르겠는 상황인 것 같기도 해요. 음, 만약 그러시다면 지금 이 상황에서 본 이분은 일단 괜찮으신 분이에요. 괜찮으신 분이고 자기 중심도 서 있고 자신감도 있고 어, 성취감도 있고 뭔가 자기 믿음이 있으신 분 같아요. 상대방 분은.
예, 만약에 뭐 여러분이 <laughs> 두 분 중에 지금 고민 중이시라면 아마 또 다른 한 분을 두고 다른 덱을 뽑으셨을 가능성도 있겠죠. 그렇게 해서 더 끌리시는 분한테 가셔도 될 것 같고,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일과 연애 이 두 가지 중에 고민 중이시다. 이러면 일단은 좀 시간을 두고 지켜보라고 해요. 조언 카드는. 굳이 서두를 거 없다라고 해요. 그냥 숨을 깊게 들이쉬고 일단은 두고 봐라 라는 의미의 카드거든요. 어, 조언 카드조차 이렇게 말하는 거면 사실 여러분들이 서두를 건 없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지켜보면은 더 정확한 이 두 가지의 선택이 하나로 좁혀지는 이, 어, 그런 딱 타이밍이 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좋은 분인데 아무리 다 좋은 사람이라고 해서 마음에 드는 건 아니잖아요. 그, 그게 지금 뭔가가 빡, 빡 다가오질 않는 것 같아요, 여러분한테. 급진적으로 발전된 지금 이 관계가 살짝, 살짝 부담되는 느낌인데 잘 모르겠으면 여러분 시간 가져보세요. 일단은. 시간 갖는 게 맞고, 이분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좋으신 분이에요. 좋으신 분인데 <laughs> 아니면 아닌 거지 뭐. 그죠? 어렵다. 지금은 서두르실 단계는 아니라고 해요. 근데 초반에 뭐 때문에 그렇게 서둘르셨나요? 이분이 막 엄청 다가왔나요? 열정이 넘치시는 분 같아 보이긴 해요, 지금. 급하고 막 승부욕도 있고 내가 얼른 빨리 쟁취해야 되고 그런 상대방 분인 것 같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미 지금 막 사귀고 난 후에 상황들을 벌써 막 엄청 상상을 해댄 상황이에요, 상대방분은. 약간 김칫국 먼저 들이키는 스타일? 음, 이렇게 말하니까 또 이, 이, 이게 정말 엄청 좋은 사람인가? <laughs> 뭐 사람마다 다 장단점이 있죠, 그죠? 어, 여러분 지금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일단 조금만 더 지켜보세요. 분명 정확한 타이밍이 올 거예요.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그런 타이밍이 올 거예요. 이 사람이 기다 아니다. 그런 때가 딱 올 거니까 서두르지 마시고 여러분 조금만 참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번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